자, 우리 진세연 씨, 최태준 씨, 정준호 씨, 서하준 씨, 정다빈 씨. 아, 빛나는 우리 출연자들이 역대급입니다. 네, 조금 더 주말에 10시부터 51부작으로 11월 6일까지 우리들의 안방을 책임졌던 어드벤처 사극이었습니다. 20% 중반대까지 나왔던 아주 이병훈. 감사합니다. 오른쪽 기자님들 향해서 또 이어가겠습니다. 네, 최태준 씨가 앞으로 조금 더 나오시고 진세연 씨는 또 필수로. 오늘 또 진세연 씨는 우리 베스트 커플 후보로 또 올라와 계십니다. 아, 네. 네. 자, 너무나 멋진 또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무대에서 또 멋진 시상과 수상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어지는 드라마 팀 소개합니다. 불어라.